탁배거릿 네. 안녕 자 오늘 우리 룩에 대해서 공부할거에요 네, 룩. 룩 알아? 룩 모르는 사람 있나요? 이런 단어들이 네. 우리가 알고 있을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적으로잘 모르는 단어들이 우리나라말도 그래 보다가 보다만 네. 있는게 아니야 알아보다 쳐다보다 훑어보다 보다 봤잖아 영어도 봤잖아 네. 근데 룩만 알고 있으면 모르는거 네. 우리랑 같이 룩에 대해서 제대로 제대로 공부할테니까 네. 어 앞으로 한 세네 개를 통해 가지고 네. 룩만 할 거야. 아좀 지겨운데. <laughs> 하고 나면 룩은 이제 제대로 하게. 네. 자, 일단은 시작해 볼 텐데 오가 네. 두 개니까 길게 할거 같잖아. 근데 짧게. 음. 룩이 아니라 룩 이렇게 짧게. 거야. 발음부터 한번 해보자. 루 루. 오케이. 뭐 그거만 하면 돼. 네. 그 정도만 하면 돼. 특별한 거 없습니다. 룩은 룩 혼자만 알면 안 되고 네. 룩이랑 같이 쓰는 단어들이랑 세트로 공부를 해야 돼. 음. 자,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면 루. 내가 여기저기 찾아봤는데 네. 룩에 제대로 알려준데 별로 없더라고 너머 뭐 보다 아니야 그까지만 하면 은 불완전한 룩엣이야 어... 룩 s 은 우리나라말로 정확히 얘기하면 쳐다보다 바라보다야 그냥 네. 보는 게 아니라 쳐다보다 바라보다야 바라보는 건 약간 긍정적인 거고 쳐다보는 건 약간 부정적인 느낌 있잖아 네. 영어로 그냥 그두 개를 룩엣스로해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억양으로 얘기하느냐가 되게 중요해 네. 바라보다 한번 예를 들어줄게 네. 내가 이렇게 식당에서 먹고 있는데 저기서 어떤 미인이 나를 바라보고 있었어. 네. 민이라고 하지 그냥 그녀라고 할게. 네. 그럴 때쓸수 있는 표현이지. 네. She was looking at me. 어, she was looking at me. 어, 그러면은 그녀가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네. 이런을수있 그래서 이거는 싸움 붙을 때딱 받아. 야, 뭘 쳐다봐. w 네. h are y o looking at? Look at을 하면 음. 보다가 아니야 그냥 보다가 아니라 네. 바라보다 쳐다보다야. 네. 그래서 어, 너 어제 너 봤어. 이럴 때 네. look at 쓰면 안 돼. 네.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가다가 어, 춘춘해 이렇게 본 거잖아. 네. 근데 여기서 look at 을써 버리면, 네. 나 어제 널 바라봤어. <웃음> <웃음> 뭐야! <웃음> 또 이제 같이 쓸수 있는 표현이 뭐가 있냐면, look out. 한번. look out. 어, 음. 이제, 이 look out은 뜻 많은데, 오늘은 뭐 밖을 보는 거야. 음. 그래서 그냥 바로 문장으로 하자. 네. My mom was looking out the window all day long. 한번 해볼까요? My mom was looking out the window. All day long. Very good. 왠지 l day l o n 우 All day l o 응, All day long. All 어, day 응. long. a a l l day long. 창밖을 쳐다보고 있었다 응. 바라보고 있었다 자 이거는 l 단한 거니까 o 렇게 뜻만 해주고 그다 o 에 l o o k t h l o u g h 라는표현 l o l o g h o n g h l o g l o o n g h l o g o n g a l o o k t h r o u g h 는 o n g a l o g o o g 음, I was looking through the list and saw her name. 네. I was looking through the list and saw her name. Okay, looking, looking. I was looking. at 강세 한번 해 주고, 음, 네. Through the list and saw her name. I was looking through the list and saw her name. Very good. Oh, 너무 좋아. 한 번만 네. 더 I was looking through the list. and saw her name. I was looking through the list and saw her name. Very good. 강사라는 개념이 우리나라 말에는 없어서 네. 아, 처음에는 좀 부드럽지 않은데 네. 이강사만 해줘도 약간 원어민 느낌이죠. 음. 있 자, 얘기 잘 와. l 카랑 saw 두 개를 해줬어. 네. 리스트를 보다가 그냥이름 쳐다봐서 그런 게 아니라 네. 리스트를 보다그냥이름 봤어. 그럴 때는 look 을 쓰지 않고 see를 쓰는 거지. 한 번만 더 해볼까? 네. I was looking through the list and saw her name. I was looking through the list and saw her name. Very good, 네. very good. Look through랑 같은 뜻이 go through야. 음. I was going through the list. 대도 같은 뜻이야. 네. Go 네. through, look through, 쭉 훑어보다 이런 뜻이야. 아쉽지만 네. 마지막으로 아. <laughs> 마지막 이제 보는 거 look away. Look away. Look away. 그러면 시선을 돌리다. 그래서 look away 하면은 네. 외면하다 이런 뜻도 있어. 음. 외면하다. 문장으로 달아해줄게 네. Don't look away from me now. Don't look away from me now. 네, 이제 와서 나를 외면하지 마. 음. 이런 뜻이 Can you look away for a moment? 네. Can you look away for a moment? For a moment. For a moment. Okay. 네. Very good. 그러면은 for a moment는 잠깐. 잠깐이라는 뜻이에요 네. Can you look away for a 음. moment? 하면 잠깐, 딴데좀 봐줄래? 이런 뜻도 으쓸수 음, 있어. 요자 이제 look look 하나만 하면 안 되고 내가 네. 얘기했잖아 이거. 세트로. 네. 전문 용어로는 구동사라고 하는데 네. 몰라네 그런다나. <laughs> 구동사지, 발동사지. 아네왜 <laughs> <laughs> 그렇게 <다> 더해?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회로 그냥 쉬운거라고 그냥 넘어갔다가 네. 나중에 실력으로면 쓸 수도 없고. 줄어도 뭔 말인가 싶죠. 단어니까 이렇게 하나 하나 하나. 네. 하나. 네. 뭐비 네. 하나하나씩 알아가면 될것 같아. 오늘 네. 어, 도움 됐는지 모르겠다. 오늘 좀 괜찮았지? 네 아, 어, 좋았어요. 오케이. 네. 딱 좋을 때 끝내야 돼. 네. <웃음> <웃음> 안녕. Don't look away from me now. Away from me now. Don't look away from me now. Don't look away from me now.